가자. 원하는 대로. 믿어봐. 맡겨봐. 제대로. 가장 가고 싶었던 그곳, 유진과 함께 가자. 당신이 찾던 바로 그 파트너. Friendly and professional. 금융시장의 미래를 밝히다. 유진투자증권. 금융을 향한 유진투자증권의 탄생. 천구백오십사 년 오월 서울증권을 모태로 설립되며 칠십 년의 역사가 시작되었습니다. 미래를 향한 유진투자증권의 도약. 대한민국 자본시장의 태동을 함께하며 유진그룹의 금융투자회사로서 영향력을 미치기 시작했죠. 이천팔 년 사명 변경과 함께 고객의 행복을 최고의 가치로 여기는 기업으로 도약했습니다. 고객을 향한 유진투자증권의 칠십 년, 최대의 이익을 드리는 베스트 금융회사라는 비전으로 경영혁신에 최선의 노력을 기울여온 우리는 칠십 주년을 맞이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안정적인 경영 성과와 도전 정신을 기반으로 더 나은 미래, 고객 중심 경영, 베스트 금융회사로의 위상을 실현할 것입니다. 행복을 향한 유진그룹의 약속, 건자재, 유통, 미디어, 물류, 아이티, 레저, 엔터테인먼트, 그리고 금융까지 대한민국 대표 중견그룹 유진의 오천여 명 임직원은 고객의 행복을 최우선 가치로 여기며 보다 나은 삶을 선사하기 위해 늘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유진은 달려가고 있어. 우리는 확실한 방향을 아니까. 실질적 솔루션을 제공하는 것, 유진투자증권의 강점. 고객의 이익을 생각하며 확실한 방향을 알려드리죠. 우리는 완벽하게 준비됐으니까. 변화를 두려워하지 않는 것이 유진투자증권만의 자신감. 미래금융을 위한 혁신기술과 디지털 경쟁력 구축을 통해 금융시장을 이끌고 있습니다. 우리는 발빠르게 선도할 거니까. 도전과 혁신에 최적화된 유진투자증권의 디엔에이. 빠른 변화에 대응하며 속도감 있게 움직이고 지속가능한 미래를 실천하며 더 나은 세상으로 선도해 나갑니다. 유진의 목표는 오직 하나, 고객의 꿈을 이루는 것. 우리는 지금 고객이 원하는 방향으로 가고 있어. 유진이 원하는 것, 당신과 빠르게 가는 것. 유진이 바라는 것, 당신과 함께 제대로 가는 것. 고객의 미래를 위해, 우리의 목표를 위해. 베스트 파트너, 금융시장의 미래를 밝히다. 유진투자증권.